찬호님이 제20회 고창 복분자와 수박축제에 초대 가수로 출격합니다. 찬호님은 6월 16일 오후 2시 선운산 도립공원에서 열리는 고창 복분자와 수박축제 축하 공연에서 엔딩 무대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고창 복분자와 수박축제의 개막식 축하 공연 라인업은 이찬원, 조명섭입니다. 14일은 울산, 16일은 고창, 17일은 대구 송해공원, 18일은 서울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고창 복분자와 수박축제가 열리는 곳은 고창 선운산 도립공원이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2023 고창 복분자와 수박축제에 참여하시려면 행사장 안내도를 참고하시면 편리합니다. 체험 부스와 이벤트, 화장실 위치도 미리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고창군 인스타그램에서는 인스타그램 인증 이벤트가 6월 3일부터 6월 18일까지 진행됩니다. 행사에 참여하신 사진을 찍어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하신 후 6월 28일까지 개인정보를 입력하신 당첨자 50명에게 고창 수박을 택배로 보내드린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 고창군 주요 관광지로는 고창읍성, 고인돌 박물관, 선운사 등이 있으며 무료로 개방한다고 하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